세쌍둥이를 찾아간 곳은 상승 7사단.
훈련 사운드파 핫스페이스 핫스페이스.
오자마자 이게 웬 날벼락이야? 제군들 비상사태 발생. 전광석화 같이 날쌔게 출동하는데 전시에 대비한 105mm 견인포 사격 훈련. 사격 all 스탠바이. 빠르다.
어? 저기요, 저기요. 어? 아니, 여기 새쌍둥이가 있다던데 도대체 어디 계신가요?
아, 여기엔 없고요. 대대 본부에 있습니다.
대대 본부요?
제보를 접수하고 대대본부로 직행. 세쌍둥이 찾아 삼만리 꼭 한번 만나고 싶다.
어? 여기 쌍둥이가 있다는데.
예, 바로 접니다.
야호, 찾았다.
바로 접니다.
여기 또 있네.
아니, 쌍둥이시라더니 두 분이 전혀 다르게 생기셨어요.
예, 저희가 삼란성이라서 서로 다 다르게 생긴 쌍둥이다.
삼란성이요?
예, 그렇습니다.
아니, 그러면 나머지 한 분은 어디 계세요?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마지막 형제까지 다 모였는데. 아니, 쌍둥이라며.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닮은 거야?
진짜 안 닮았다.
태어나서 제가 11시 59분?
개성 있네요, 다.
전 12시, 제가 12시 1분입니다.
부모님은 새 쌍둥이를 한꺼번에 보내셔서 많이 허전하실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어머니께서는 좀 더 좋아하시는 게 20년 동안 이제 저희 키우시느라 되게 이렇게 힘드시고 그랬는데 저희 보고 이제 2년 동안의 자유를 줬다고 되게 좋아하셨습니다.
좋아하셨나요?
예, 그렇습니다.
어머니, 사실인가요? 그래서 사실을 밝히기 위해 신나군 제작진 출동. 이곳은 경기도 성남시 세쌍둥이의 집으로 향했는데.
첫째랑 막내랑 보내고 와서 그 밤에 애들이 항상 밤에는 집에 있다 생각을 했는데 이제 없다 생각하니까는 막 이렇게 뭐 이렇게 마음이 막 무너진다는, 그리고 막 이렇게 막 그냥 눈물도 안 나오고 그냥 막 이렇게 엉엉 우는 그런 저기가 나오더라고요.
아니, 그런데 계급이 다 다르세요. 계급 순서대로 해쳐 모여!
아니, 막내가 제일 선임이야?
막내랑 제가 먼저 입대를 동반 입대를 했고 둘째가 나중에 입대를 했습니다. 20년 동안 형이라고 모시던 두 명이 군대 오니까 다 제 밑에서 동기 아니면 밑에서 이렇게 있는데 생활하기도 편하고 뭐 말할 때도 편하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가정에서는 1분 그 차이로 인해서 그 형님 꼭 임자를 넣는다. 형님 형님 하는데 자대에 딱 가니까 동생이 선임이 된 거예요.
저는 인사과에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고 정란 일병님도 같이 인사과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지영태 일병님만 이제 병기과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둘째 형준이를 제 밑에서 같이 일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막내가 굳이 자기 형을 자기 밑에 두고서 이렇게 부려먹으려고 딱 자기 밑에 딱 두려고. 마침 저희 인사과에 자리도 비어있고 그래서 파워에서 밀려가지고
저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laughs> 위에서 내려오는 대로 저는 받아들였을 뿐입니다.
군대에 입대하는 장병들이 친구나 또는 친척들이 같은 날짜에 같은 부대를 지원해서 입대하는 거고, 중대 그리고 같은 소대 그리고 같은 생활관, 그러니까 같이 친침하고 병영생활 같이 하는 그런 생활관까지 같이 분리하게 돼 있습니다.
세 명이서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그 가족 같은 분위기가 다른 전우들한테도 이렇게 분위기가 확산되면서 다른 전우들도 자기가 후임이든 선임이든 간에 잘 챙겨주는 면이 그런 모습에서 보면은 오히려 부대한테는 더 이득이 되고.
열심히 군 생활을 하고 있는 세쌍둥이를 위해 서프라이즈! 부모님의 깜짝 방문. 듬직한 세쌍둥이도 부모님 앞에서는 마냥 어린 아들이다.
동생이 일병이네? 고참이네?
네. 짬 차이가 엄청나는 거예요, 6개월 차이면.
정라일병님이랑 저랑 사이에 선임 4분 있습니다.
이병님?
제 선임 4분.
그래도 선임들이 잘 해주니까.
그렇습니다. 너무 지금 깜짝 놀랬고 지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같은 부대에서 같이 근무하고 또 듬직하게 또 군복을 보니까 자랑스럽습니다.
이왕 오신 김에 부모님께 맛있는 식사 한 끼 대접하기로 했는데, 로마에 왔으면 로마법을 따르는 법, 군에 왔으니 군대식이 제격. 오랜만에 온 가족이 밥상에 모였다. 아들 덕분에 군대식도 드셔보고 부모님 호강하시네요.
곰국이 진짜 진한 곰국이네 이게. 네? 응, 진짜 잘 나온다.
세쌍둥이 가족 못다한 이야기를 풀어놓는데,
아버님께서 무전여행을 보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기억나시죠?
무전기 들고 다니는
요까지 바닥까지.
어떻게 가 이거를? 이거 어떻게 가요?
세쌍둥이가 중학교에 다니고 있던 시절 무턱대고 무전여행을 보낸 아버지. 일주일 동안 보온 한 푼 없이 그저 걸어야 했다고. 믿을 때라곤 형제들뿐. 추위와 두려움과 싸워가며 목적지를 향해 한 발 한 발 내디딘 세쌍둥이. 그 고생 말로 다 못해. 아버님, 그때 왜 그러셨어요?
먼 훗날 군대를 가면 체력 보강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갖고 무전여행을 한 일주일 동안 시켰습니다.
훈련 받거나 그럴 때 행군할 때도 항상 그때를 떠올리면은 그때는 정말 밤새서 맨날 걷고 그러니까 그때를 생각하면서 좀 더 지금은 그것보다는 안 힘들지 안 힘들지 이러면서 더 힘을 내는 것 같습니다. 퍼즐 하나가 이렇게 비어져 있는데 그 모양이 세모 모양인데 제가 만약에 네모 모양이면은 못 들어가잖아요. 근데 좀 더 구겨가지고 좀 더 맞춰서 딱 들어가면 정말 멋진 그림이 나오고 이런 군대에서의 어떤 경험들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태어나기 전부터 맺어진 세쌍둥이의 인연. 이제는 전우라는 이름으로 또다시 하나가 됐다. 강한 전사, 강한 형제. 나라는 세쌍둥이가 지킨다.
실사단 화이팅! 쌍둥이 화이팅!